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건집의 오건입니다. 오늘은 플랜츠 브레인롯 해봤고요. 야, 이제 업데이트가 했죠. 플랜츠 브레인롯이 뭐 다들 이 카드를 이용해서 이제 뭐 바람을 이렇게 30초마다 바람을 세게 불어서 brainrot을 날리게 하거나, 아니면 이벤트 때 좋은 brainrot, 저도 새로운 brainrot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뭐야, 그 뭐 제작자가 무려 무려 설마 설마 했던 토마토, 뭐 당근, 뭐 싹 다 주었습니다. 예, 싹 딱 주었고, 이제 신규가 나왔죠. 자, 신규가 영어를 몰라가지고 아무튼 이런 이상한 놈이 왔는데, 아무튼 이상한 얘가 왔는데 저거 뽑으신 분이 있을라나? 저건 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왜 이걸 켰냐? 또 나눔하려고요. <laughs> 이번에는 brainrot 말고 식물만 나눔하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밑에 있는 뭐 그냥 초보들한테만 필요한 수박이나 아니면 좀 적당한 코코탱크나 아니면 좀 많이 사용하는 토마토, 육식, 아니면은 이 당근맨, 당근, 아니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왠지 brainrot을 갖고 싶으면, 예, 이제 저한테 따로 이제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만약 식물만 얻고 싶은 분한테는 그냥 식물만 주세요 댓글만 쓰면 돼요. 구체적으로 캐릭터 설명과 그것 좀 해주세요. 제가 찾기가 힘들고 이게 주고 친추를 다시 삭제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암튼 이렇게 해야 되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두 개 올릴 거라서 한 개는 플랜츠 브레인롯, 한 개는 헌티좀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이걸 말씀 못할 뻔했네. 그리고 이제 또 새로운 거 나왔죠? 아, 잠깐만, 식물 상점이 됐네요. 달려 이. 딱 봐도 쓰레기. 역시. 그래, 포도는 먹어줍시다. 자, 여기 이제 환생이 됐죠? 이제 레벨 7이 이제 최대가 아닌 것 같은데, 최대한 환생한 분은 이제 이거 따로 말씀, 이거 어디까지가 최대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헌티좀비 때 봅시다.
아, 그리고 나 식물 나눔이 이것도 가능하니까 이 초거대 수박을 얻고 싶은 분한테는 딱 한 명만 추첨 통해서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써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못 해드리니까. 그럼 봐봐.